경기 고양시 일산서구 하이파크로 백사십오 명장텐. 전용 주차장이라서 주차자리가 많고 주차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. 단독 건물이고 정말 크고 멋져요. 안녕하세요. 인천카페 사랑이에요. 빵이 맛있기로 소문난 명장텐에 왔어요. 같이 들어가 볼까요? 들어서면 왼쪽부터 중앙까지 카운터와 키친, 빵 매대가 있어요. 일 층 왼쪽 공간에 넓은 테이블 섹터가 있어요. 벽면의 의자가 푹신해 보이네요. 빵 매대가 있는 중앙홀을 지나면 이 층 계단 좌식 테이블이 보여요. 오른쪽 창가를 따라서 테이블이 있고 끝에는 화장실이 있어요. 제십 대 송영광 명장님의 자랑을 봐주세요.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? 초록색의 조경이 따스한 봄 날씨와 잘 어울려요. 혹시 명장님 아니세요? 빵이 너무 많아서 뭘 먹을지 고민이에요. 하하. 빵만 포장해 가는 손님들도 많았어요. 빵하고 커피 가격은 다른 베이커리 카페에 비해서 비싸지 않아요.
바질토마토 육천 원, 햄에그 샌드위치 오천팔백 원. 음 역시 따뜻해서 좋아. 바질토마토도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어요. 빵은 남기지 말고 다 먹고 와야겠어요.
재료가 푸짐하게 들어간 샐러드예요. 재료들이 아주 신선해 보이지 않나요? 햄에그 샌드위치는 정말 맛있어요. 강추해요. 남은 빵은 셀프서비스 코너에서 포장해서 갖고 갈 수 있어요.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예쁘고 멋진 카페에서 만나요. 카페 구경 잘 하셨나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